안녕하세요. 초고수영어 지원입니다. 어순 입문 이 강 영어뇌 만들기인데요. 아, 이거 진짜 너무 꿀팁인 내용이라 이렇게 막 공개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알려드릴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까짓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어뇌를 만들려면 이 설명이라는 이 개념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랬을 때 설명이란 상대방에게 필요한 정보를 알리는 말인데, 자, 예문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e movie is Titanic. 그 영화는 타이타닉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Titanic is the movie. 타이타닉은 영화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타이타닉이 영화이기도 하고 영화가 타이타닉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뭐 얼핏 보면 같아 보입니다. 근데 이 차이를 알아야만 이제 이 영어의 그 고유의 설명 방식 영어뇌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예문에 The movie Titanic 이러면 그 영화는 타이타닉이다. 뭐 다른 영화가 아니라 뭐, 뭐 아바타란 영화, 뭐 터미네이터란 영화, 혹은 뭐 쥬라기 공원이란 영화 등 그런 영화가 아니라 그 영화는 타이타닉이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요. 자, 그 반대로 Titanic is the movie. 이 경우는 타이타닉이 원래 타이타닉 그 배지 않습니까? 엄청 큰 배. 근데 타이타닉은 영화다. 예, 배가 아니라 영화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잘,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러면 이제 좀 최근에 개봉한 영화, 최근은 아니죠. 올해 한 여름에? 그러니까 올해가 아니지, 작년이죠. <laughs> 이십오 년 중수, 그러니까 여름에 개봉한 영화 보면 영화 제목이 F one The Movie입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씁니다. I saw the movie Titanic. 그러니까 나는 봤다 영화 타이타닉을, 이렇게 갑니다. 왜냐하면 나는 봤는데 영화, 영화 중에서 어떤 영화를 봤다? 타이타닉을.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봤다 영화 타이타닉을. 아까 그 맥락으로요. 그러니까 아바타 터미네이터가 아니라 나는 영화를 봤는데 타이타닉을 봤다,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근데 그 아래는 I saw F one the movie 해가지고 얘는 the movie 에프원이 아닙니다. F one the movie죠. 이렇게 안 썼어요. F one the movie. 이 에프원은 좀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말씀을 드리면 에프원은 그 자동차 경주입니다. 자동차 경주. 그러니까 에프원이라는 것은 원래 레이스거든요. 자동차 경주인데 여기서는 아까 그 타이타닉 the movie, 배가 아니라 영화 이런 것처럼 에프원인데 영화 버전의 에프원. 그래서 I saw F one the movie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얘는 the movie 에프원이 아니라 F one the movie 요렇게. 그래서 뒤에서는 설명하는 겁니다. 설명하고 알리는 건데, 자, 이 느낌을 살리시면서 영어뇌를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결국은 앞말을 뒷말이 설명하거나 알려주는 겁니다. 영화인데 타이타닉이란 영화다. 에프원인데 그 레이스가 아니라 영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뭐 Christ, Christ Jesus 이렇게 쓰고 Jesus the Chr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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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the Christ 이렇게 하는데 역시 차이가 있는 겁니다. Christ, 아, 뭐 Christ 하면 이게 이제 그리스도, 뭐 구세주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리스도, Jesus, 그 그리스도 예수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누구다? 예수다 이런 말이에요. 구세주는 구, 그러니까 구세주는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반대로 Jesus the Christ, Christ 이러면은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뭐다? 그리스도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그리스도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Jesus, 예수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아래 거는 예수는 뭐다? 뭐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the Christ, Christ. 사실 제가 종교인은 아니어가지고 여튼 Christ 하면은 이제 어 예수인데 저기 뭐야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다. 일단 뒤에 가는 말이 그 앞말을 설명하거나 알리는 겁니다. 자, 요 포인트로 가, 가져가시면서 보면 뭐 또 이렇게도 하죠. 뭐 대통령이 트럼프만 있습니까? 뭐 다른 대통령들도 많죠. 그래서 여기서는 President Trump, 대통령인데 트럼프다 이렇게 상대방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이 알려준다는, 설명하고 알려준다는 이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영어의 기본기를 가지는데 기본기가 아니라 모르면 심각한 내용입니다. 뭐 중요한 수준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꿀팁입니다. 꿀팁? 꿀팁 정도가 아니에요. 자, 아래 것도 보세요. Alexander the Great. 그러니까 알렉산더인데 알렉산더는 뭐다? 위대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알렉산더 위대한 대왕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Richard the Lionheart 이러면 리처드 한 다음에 Lionheart 사자의 심장을, 그러니까 리차드 사자의 심장을 가진 자 이렇게. 그래서 뒤에서 알려주는 겁니다. 대통령 트럼프입니다. 알렉산더 위대한 대왕입니다. 리처드 사다, 사자의 심장을 가진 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뒤에서는 계속 설명하고 알리는 느낌, 이걸 가져가셔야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에 개봉했던 F 원 더 무비 이렇게 보여드렸다면 이제 이십사 년도에 개방, 개봉했나요? 어떤 좀 유명한 시리즈인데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요것도 이제는 이제 이 영어 뇌를 만드는 겁니다. 한국식 뇌로는 이거밖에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Impossible Mission. 자, 여기에서는 그 보통 이제 뭐 전치 수식 이래가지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알고 있으면 네, 영어 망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impossible mission, 여기서는 그 impossible 형용사는 명사를 꾸민다. 그리고 앞에서도 꾸밀 수 있고 뒤에서도 꾸밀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해석은 우리말로 똑같이 해요. impossible 불가능한, 불가능한 미션 임무. 그래서 불가능한 임무 이렇게 되는데 뒤에 갔을 때는 역시 꾸며주는데 뒤에서 꾸며주니까 그냥 후위수식이다. 이렇게 영어를 국어에 끼워 맞춰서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해석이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이 해석해요. Impossible Mission이나 Mission Impossible이나. 예. 그리고 심지어 뭐 Mission Impossible은 이거는 뭐 예외고 아주 뭐 그냥 뭐 정말 예외다. 왜 그런지 이유는 설명 안 해주고. 근데 저는 설명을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 거의 혁명이에요. 영어의 혁명. <laughs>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에, 이거는 뒤에서 지금 여태까지 봤던 게 뭡니까? 뒤에서는 영화인데 타이타닉이고 에프원은 레이스가 아니라 영화다 이랬고 Christ 그리스도는 예수다 이러고 뭐 대통령인데 트럼프다 이러고 리차드는 사자의 심장을 가진 자다 이렇게 알리는 것처럼 Mission Impossible은 불가능한 임무 이렇게 해석하시면 그냥 영어를 국어로밖에 못 봅니다. 한국어 관점, 그러니까 한국인 관점에서밖에 영어를 볼 수 없어요. 자, 영어뇌 만들기. 자, 영어를 영어 그 자체로 보려면 요 느낌을 가져야 합니다. 뒤에서 알리는 겁니다. Mission Impossible. 임무인데 불가능한 임무다. 이렇게 알려주는 느낌을 가지시면 여러분은 영어에 이제 장착되는 겁니다. 임무인데 불가능한 임무. 요렇게 설명하고 알리는 이 느낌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영화 제목이 왜 Mission Impossible이겠습니까? 그냥 impossible mission, 불가능한 임무. 이게 뭐가 임팩트가 있습니까? Mission Impossible 이렇게 영화인데 불가능한 임무야. 얼마나 영화 제목으로 임팩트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쓸만하죠. 아까 이것도 영화 제목 에프원 더 무비도 에프원인데 영화야. 아, 그러니까 영화 제목 쓸만하죠. 뭐 그래가지고 뭐 이게 몇 학년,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배우는 거 뭐 something something 뭐 someone. 여튼 one이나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앞에 가지 않고 뒤에서 후위 수식한다. 이런 공식 그냥 외우는데 그러면 영어뇌 안 생깁니다. 소위 말하는 영어뇌. 이게 이 영어뇌라는 그 단어가 좀 유행인 것 같아요. 여튼 뒤에서 온다. 형용사가 뒤에서 나온다? 그러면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strange man 이거 이 앞에서 꾸미는 건, 경우는 그 우리 한국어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뭐 별로 얘기할 게 없습니다. 그냥 이상한 남자 하시면 돼요. 아, strange 이상한, 수상한, 그러니까 수상한 사람 이러면 되는데 someone strange. 그럼 이 경우는 이번에는 strange가 뒤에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한국어에는 없는 표현 방식인데 someone strange 하면은 일단 someone이라는 말 자체가 뭡니까? 누군가 아닙니까? 누군가. 그래서 누군가니까 야, 누군가가 있는데 이상해. 이렇게 상대방 듣는 사람이 알려줘야 합니다. 누군가인데 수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someone strange. 그래서 해석도 그냥 뭐, 뭐 후위 수식한다고 해가지고 역시 한국어랑 똑같이 뭐 수상한 남자, 수상한 사람이 했을 때 이것도 뭐 수상한 누군가 요렇게 해석하시면 영어 말아먹는 거죠. 영어를 국어에 끼워 맞추니까 이렇게 해석해야죠. 누군가 있는데 수상한 사람이야. 누군가 수상한 사람. 요렇게 해석을 할 줄 아셔야 하는 건, 한다는 겁니다. 이게 영어식 뇌고요. 그래서 뭐 후위수식 배우면 만들어지던 영어뇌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뭐 예문 보시면 I want to buy a new phone. 얘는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새 휴대폰 사고 싶다 이건데 아래 I want to buy something new 이러면 나는 무언가 사고 싶은데 새 거 사고 싶다 이런 거죠. 뭐 중고 사고 싶은 게 아니라 I want to buy something new, 사고 싶은데 새 거 사고 싶어. 새 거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듣는 상대방에게. 그래서 이 영어뇌를 만든다는 것은요, 뒤에서 나올 때 이 뒤에 나오는 그 어감의 느낌이 뭔지 장착해 가는 겁니다. 일 강에서는 뭐 두 덩어리 구조를 보여드렸지만 그 두 덩어리부터 일단 하나 둘 할 때부터 뒤에서 나올 때는 뭐 후위수식 뭐 거꾸로 해석하면 일단 말아먹는 거고요. 뒤에서 나올 때 이렇게 설명 설명 설명한다는데 그 설명의 느낌이 뭔지 이 영상으로 잡히셨을 겁니다. 즉 영어뇌가 만들어지시는 거죠. 네. 까짓 거 공개했습니다. 뭐 저 알려드릴 거 너무나 많고, 많기 때문에 예, 자신 있게 공개했습니다. 음, 돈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여튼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